넌 전쟁을 막는답시고 부질없이 뛰어다녔지만 정말 평화를 가져오는 건 나야. 내가 버튼을 누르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은 한반도의 전쟁 따위는 잊고 단 한 가지만 생각하게 될 테니까. 평화, 오직 평화. 앞으로 천 년 이상 인류는 오늘 밤에 대해 생각할 거라고.
어머니의 짜릿한 기운이 여기까지 느껴져요.
이보다 더 흥분되는 일이 세상에 있겠니?
누군가 막으러 올 거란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?
페이퍼 컴퍼니 계좌들이 다 동결되고 있어요.
상관없어.
그리고 엄마, 장준익 살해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.
너 미쳤니?
검사님 한 분이 날 체포하겠다고 난린데 와서 어떻게 좀 해봐.
해경이 우리 선박을 쫓고 있습니다. 탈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